다윗이 오늘 말씀에 보니까 17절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말씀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다윗의 나이가 이때 30세더라고요. 이렇게 찾아보니까 오늘 사무엘하 5장 17절 기름 부음을 받기 전에 이미 한 번 15년 전에 다윗이 15살 때죠. 15살 때 기름 부음을 한번 받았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말하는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것은 이제 왕이 되었다, 선지자가 되었다, 그리고 제사장이 되었다, 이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이제 왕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이제 왕이 되었다 하니까 이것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왕이 되는 것을 반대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냐면은 오늘 말씀에 나오는 블레셋이죠. 블레셋. 그러니까 블레셋 민족은 이스라엘 민족에 있어서 철천지 원수와 같은, 오늘 다윗이 왕이 또 되었는데도 그것을 그냥 못하게 하려고 르바임 골짜기라는 이 골짜기로 많은 블레셋 군대가 막 몰려온 거예요. 블레셋의 위험의 상황과 같은 상황들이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있습니다. 20년이 됐든 30년, 40년, 50년이 됐든 우리 인생 살다 보면은 나를 괜히 싫어하고 시기하고 그런 사람들이 꼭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절박할 때가 있어요. 막 눈물 나오도록 절박할 때가 있어요. 오늘 다윗이 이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다윗이 이러한 절박한 상황에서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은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자, 이 말이 성경에는 이렇게 써 있어요. 제가 이제 다윗의 느낌으로 한번 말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리이까? 죽겠습니다, 죽겠습니다. 이거예요, 이거예요. 그냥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이게 아니라 평생 동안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다윗을 시기 질투하고 죽이려고 했던 블레셋 이상으로 우리 주변에 나를, 내 가정을, 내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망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원수마귀 사단의 여러 모습으로 우리 공격해 옵니다. 어떻게 할까요? 우리 부르짖어야 됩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24,000여 민족이 전 세계에 있는데 약 22,700여 민족 복음에 전해졌고 미전도 민족의 숫자를 약 한 1,700여 민족으로 봅니다. 주님의 말씀, 복음이 모든 민족마다 전해지면 그제야 끝이 오리. 주님 다시 오신다는 거잖아요. 그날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거의 가까이 온 거예요. 이제 거의 모든 민족이 복음이 전해진 순간에 너무 우리가 약해져 있어요. 가정이 무너져 내리고 교회가 무너져, 너무 절박해. 이렇게 다윗이 간절히 기도하고 주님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이때 이스라엘은 거의 청동기 문화에서 철기 문화 넘어가는 그런 어떤 상황에 문화적인 좀 뒤떨어진 민족이었고, 그리고 블레셋 민족은 철기 문화 민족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의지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악한 원수 마귀 올 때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부르짖고 나아가고 할 일하고 복음 전하고 그리고 나아간 거예요. 바알 브라심, 그 뜻이 뭔가 부르니까 하나님 앞에 흩으심, 이런 뜻이에요. 그런 위기의 때에, 그런 어려움의 때에 주님 붙잡고 주님 앞에 부르짖고 간절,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알 브라심 다 흩으신다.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